안녕하세요 api 570 5장 수업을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쭉 올라가서 5.5.5 external visual inspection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오늘은 이제 이 마지막 단락 커버를 못했으니까 이 부분을 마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uring 부터요 So 언제나처럼 영어를 먼저 읽고 한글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uring the external inspection, 이를좀 끄겠습니다. During the external inspection, particular attention should be given to weldments of attachment, example given reinforcement plates and clips, looking for cracking, corrosion or other defects. 믹스터널 검사를 하는 동안에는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어디에요 이제 용접부에 용접부 중에서도 어태치먼트 같은 것들이요 예를 들면 레인폴 레인폴스먼트 플레이트, 알패드 같은 거 그리고 클립류 이런 어태치먼트 용접부에 이제 특별한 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냐고요? 여기에 이제 크랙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고, 이제 코로존이나 다른 디펙트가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파이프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레인포스먼트 패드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R을 이렇게 1인치, 1인치 R을 주겠죠. 25mm 레디어스요 이렇 하고, 여기에 텔테일 홀이 이렇게 있을 거고, 근데 여기는 이제 필렛 용접을 이렇게 쭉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태시먼트 웰드니까 여기에 크랙이 있는지, 코로전이 있는지 그런 거 확인하라는 거고, 클립류. 여 뭐, 뭘 붙여야 된다. 클립을 이렇게 붙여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 필렛 웰드 이렇게 둘레 용접을 하죠. 이런 게 있을 때, 이런 부분 잘 보라는 소리예요. 하며 네 여기까지네요. 세 번째 줄 any signs of leakage should be investigated so that the sources can be established. normally w e p holes in reinforcing plate w e or pad 이게 reinforcement pad, pad죠. 제가 r패드라고 하는 그 reinforcement p a d 요 should remain open to provide visual evidence of leakage. 제가 두 줄을 읽어버렸네요. 두 문장을. 그래서 보겠습니다. Any signs of leakage. leakage에 이제 sign이 있다면은 investigate가 이제 어 여기를 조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뭘 하기 위해서 이제 sources가 이제 원천 정보들이 이제 확립이 될수 있게요. 그리고 여기 normally요. normally we pour in rainforcing plate, o R-pad이죠. 조금 전에 그림을 그렸던 것처럼 파이프가 이렇게 있고 브랜치 커넥션을 만든다. 그러면 일단 파이핑은 파이핑은 프레셔 파트니까 이렇게 레인포스먼트 패드를 붙이고 똑같이 여기 r 을 주고 여기는 필렛 용접을 이렇게 쭉 둘르겠죠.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뭐 브랜치 파이프를 이렇게 용접을 한다. 근데 용접을 하면 여기 가스가 있잖아. 요 가스가 나가질 못하니까, 가스가 나가라고, 어, 도면상에 나와 있는 위치대로, 여기 있다 텔테일 홀을, 위 폴, 위 폴이 텔테일 홀이에요. 이제 1분의 8인치, 보통 이제 1분의 8인치, 1분의, 어, 이런 식으로 위 폴을 놔두는데, 요런 위 폴, 알패드 위에 있는 위 폴은 이제, 오픈 요 구멍을 뚫어 놔야 돼요. 태포를 이렇게 넣거든요. 그래서 나사선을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나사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플러깅도 할수 있고. 근데 요거를 여기를 오픈 아무것도 채우지 말라는 거네요 왜냐고? 왜냐면은 이렇게 파이핑이 지나가다가 여기 여기 이제 브랜치 노즐이 있으니까 이렇게 유체가 이렇게 나갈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에 여기에 뭐 결함이 있었다. 그러면 이게 여기서 압력을 타고 나와서 이렇게 쫄쫄쫄쫄 위포를 통해서 이렇게 흘러나와요. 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그래서 위포입니다. 그래서 요거 세는지 안 세는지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이거 채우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다음이요. 어, 이게 한 문장이네요. 마지막까지. If whip holes are plugged to exclude moisture, they should not be plugged with material capable of sustaining pressure behind the reinforcing plate unless fitness for service assessments and approved MOC have demonstrated that the reinforcement plate is capable of withstanding the design pressure of the piping system. 만약에, whip hole을 플러그 해야 the uh, moisture 습기를 없애기 위해서 위폴을 위폴들는 이제 데이실넛 위폴들는 이제 텔텔홀 위폴드는 플러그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채워 놓으면안 돼요. 근데 r 트리 l 는데 caprobo sustaining pressure behind r a p press가 프레셔 이 디자인 프레셔를 넘어서는 그런 어, 것을 이제 껴 버리면 안 된다는 내용인데 뒤를 조금 더 읽어 보면더 확실해집니다. behind r e i n f o r c e m n t plate unless fitting s u o r service a s s e s s m e n t reinforcement plate 넘어서까지 이제 pressure가 어, 넘어서까지 이렇게 위포를 채우지 말라는 소리인데 unless니까 if not fitting s u p p r t 서비스를 해갖고 fitting s u p p r t 서비스 assessment 평가를 해갖고 이게 괜찮다면 해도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서야는 이렇게 채우지 말라는 소리인데. 앤드부터 다시 또 해석을 해 나가면은 앤드 여기요. an approved m o c 매니저 오 h a 체인지가 이제 설명을 합니다. reinforcement plate가 이제 디자인 프레셔 파이핑 시스템의 디자인 프레셔를 이제 충분히 견딜 수 있다고 이렇게 승인이 나면은 이렇게 채워도 된다는 소리인데요. 그렇지 않고서는 채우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5.5.6 Vibrating Piping and Line Movement Surveillance Operating personnel should report vibrating or swaying piping to engineering or inspection personnel for assessment. Operating personnel, operating 하는 사람들이나, 사람들은 이제 리포트를 해줘야 돼요. v i b r a t i n 이나 아니면 swaying이 일, 일어나는 파이프에 대해서 누구한테요? 엔지니어링이나 인스펙션 퍼스널 엔지니어나 인스펙터에게 평가를 위해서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문장이요. 다음 페이지로 이어집니다. Evidence of significant line movement that could have resulted from liquid hammer, e.g. example given piping shifted of a pipe supports no more d a t a h i n g designed location, liquid sludging i n vapor lines, abnormal thermal expansion or from other sources such as large reinforcing reciprocating compressors should be reported. 이제 중요한 라인 무브먼트, 심각한 라인 무브먼트의 증거는 이제 어떤 증거냐면은 이제 리퀴드 해머링이나 예를 들면 파이핑의 슈프팅 워크. 뭐 시프팅오프 되는거 그리고 어멀멀 노멀, 노멀 디자인이나 로케이션 노멀이나 디자인 로케이션에서 이렇게, 벗어나는 그런 시프팅오프 되는 이런 리퀴드 해머링 같은 이런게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리퀴드 슬러징 이 베이퍼라인 해갖고 어, 슬러징이 이렇게 슬러지가 쌓여갖고 유체가 지나서 퉁퉁퉁퉁 쳐갖고 이렇게 흔들린다 뭐 그런 게 일어난다면은 또 abnormal thermal expansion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thermal expansion이니까 온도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수축 팽창이 되는 게 너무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아서 눈에 보일 정도로 보인다면 은 아니면 은 from other sources such as large reciprocating compressor처럼 엄청 큰 reciprocating compressor처럼 진동이 계속 일어난다 그러면 은 이런 거는 이제 인스팩터에게 어, 여기 인스펙터 c t o r 이 i n s p e c t o 이제 인스펙터랑 엔지이어 n 이 있으니까 보고가 되이야 된다는 말입니다 다음 문장이요 At l o c a t 이 i o n s i h e r e n i b e r a e i n r g i n g i p i n g i n s t e m g a r e r e s t r a e i n e d r o i n e r e s i s t d r e n a i n i c p i p e s t i e r e s s e s r e e Such as shoes, anchors, guides, struts, o dampers, dampeners, hangers, periodic MT, or PT should be considered to check for the onset, onset of fatigue cracking. Location, 인데 위치인데 그 부분, 인데 어디냐? Vibrating piping system, piping system, i 이 the 속 진동이 발 부분, 는 t 부분, 은 n t 변형이 생겨서요. 변형이 생겨요. 다이내믹 파이프 스트레스에 이제 저항하기 위해서 어떤 케이스냐면은 이제 슈 부분, 앵커 부분, 가이드 부분, 스트라츄 부분, 댐너나 행어 요런 부분인데 이런 부분에는 주기적으로 MT나 PT를 해주어야 돼요. 패티그 크래킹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MT나 PT를 주기적으로 수행을 해야 합니다. Branch connections should receive special attention, particularly unbraced small bore piping connected to vibrating piping. Branch c o n n e c t i o n 은 이제 받아야 되는데 특별한 주의를 받아야 됩니다. 어디에요? 특별하게 어, 특정한 이렇게 unbraced 이렇게 딱잘 잡아지지 않은 small, small bore piping, 소구경이죠. 소구경은 이제 뭐 무게가 안 나가고 뭐 길지도 않을 거니까 이런 것들은 뭐 서포트 같은 게 없겠죠. 이런 unbraced 된 이런 것들은 아, 바이프레이팅 파이핑이랑 연결됐다면, 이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규경이니까 힘도 없고 하니까 금방 깨지겠죠? However, fatigue is generally considered to be a design-related mechanism. 그러나, 이제, fatigue는, f a t i g u cracking 같은 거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생각이 되는데, 디자인이랑 연관이 된메커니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Once a crack has initiated, it can grow at unknown rates, and inspection alone cannot be used, uh, used to manage the risk of failure. crack이 한번 발생하면은 이게 이제 성장을 할수 있는데 어, 성장률을 몰라요 그리고 인스펙션 인스펙션만으로는 이제 요거를 risk of failure를 이제 컨트롤 매니지 할수 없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 전에 크랙이 발생하기 전에 관리해라 이런 내용이고 다음 문장이요 5.5.6의 마지막 문장 Typically at the point at f a t i g u crack is detectable approximately 80% of the life has been consumed and failure can occur prior to the next scheduled inspection cycle. Without careful engineering assessment analysis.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편적으로 c 티그 크랙이 이제 발견이 된 그런 포인트는 대략적으로 요 라이프 타임의 80%를 이미 소진했다고 봐도 됩니다. 그리고 u r 류가 이제 다음 검사 예정이 된 스케줄이 된 검사 전에 이렇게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careful engineering assessment analysis가 필요합니다. 여기는 read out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해석을 하자고 하면은, 이제, 다음 검사 주기에, 이제, 전에, 이제, failure가 일어나기, 일어날 수, 일어나야 되니까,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라는 소리이고요. engineering assessment analysis 이런 거 하라는 소리고요5.5.7 supplemental inspection. Other inspections may be scheduled as appropriate or necessary. 다른 검사들은 이제 필요에 따라서 적절하게, 예, 어, 스케줄을 해야 됩니다. 오, 다음 문장은 조금 기네요. 가나, 네 examples of such inspections include periodic use of radiography and or thermography to check for fouling or internal plugging, thermography to check for hot spots in refractory lined systems, additional inspections after reported process unit upsets, verifying previously measured data for accuracy, inspection for environmental cracking and any other piping specific damage by calcium. 즉치 인스펙션인데 이러한 인스펙션은 어떤 인스펙션이요? 추가적인 인스펙션의 예로서는 피리어딕 유즈 오브 레디그라피니까 주기적인 RT의 사용 또는 이렇게 똘모그래피의 사용이 있는데 어떤 거냐? 파울링을 또는 인터널 플러징을 이거 똘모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떨모 그래피는 이제 체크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핫스팟 리프렉터리 라인드 시스템, 리프렉터리가 이렇게 설치된 라인드 시스템에 대해서 이게 내화벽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얼마나 온도가 뜨겁게 올라가는지 이런 것을 확인하는데 쓰이고요. 추가적인 인스펙션, 이제 유닛 업셋이니까 이렇게 파이프라인이 이제 가동이 중단이 된 다음에, 어, 가동이 중단이 된 다음에 하는 검사 들은 검사들 그리고 확인하는 것들 인데 예전에 측정이 된 데이터 뭐어 정확도를 위해서 측정의 데이터 측정이 된 데이터 같은 것들을 또 봐야 되고 마지막 마지막 내용 이요 inspection for environmental cracking and any other piping specific damage mechanism 인스펙션인데 인바로머탈 크래킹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데 그리고 다른 파이핑 스펙픽 데미지 매카증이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주기적으로 RT나 털모그래피를 하라는 소리입니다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